어, 엘리야가 어, 로뎀나무 아래서 어, 죽여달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어, 사실은 어, 엘리야가 자기를 본 거죠. 네. 자기 한계를 본 거죠. 그리고 어, 자기의 현실을 본 거죠. 어, 자기 능력으로 더 이상 안 된다는 걸 아는 거죠. 자기 힘으로 더 이상 할 수 없다는 것도 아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호렙산으로 도망가던 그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책망하지 않으시고 물과 떡을 주시면서 힘을 주시고 난 다음에 그 속에서 뭡니까? 그동안 엘리야가 한 번도 보지 못한 예, 하나님의 비전을, 하나님의 음성을, 그리고 하나님의 사명을 보게 됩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이 그 엘리야처럼 우리 한계를 느낄 때, 우리의 무능을 체험할 때, 그때가 가장 중요한 시간표예요. 그 이후로 엘리야가 엘리사를 찾아가죠. 그때 그 엘리사가 열두 겨리 소를 가지고 쟁기질을 할 때 그 열두 겨리 소를 다 나누어 주고 두 마리인가를 잡아서 번제를 드리고, 쟁기는 그 번제의 제, 그, 그 뭡니까? 장작으로 쓰고, 그리고는 엘리사를 따라갑니다. 그때 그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했던 얘기가 그거죠. 예, 칠천 제자 찾고 난 다음에 그 엘리사가 예, 엘리야에게 영감의 갑절을 하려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어, 엘리사가 사실은 어, 굉장히 중요한 뭔가를 어, 보고 그리고 무엇이 필요한지를 정확하게 본 거죠. 어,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게 분명히 맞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며 또 전도자가 분명하다면 실제로 어, 이 세상에서 말하는 것과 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뭐가 다른가를 정확하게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어, 무슨 말이냐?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영적인 존재로 특별히 에, 이 영적인 사실을 알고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이 원하신다 뭔가, 그리고 그것이 내하고 분명히 맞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엘리사가 다른 칠천 제자와 다르게 베델도 아니고 길갈도 아니고 여리고도 아니고 엘리야를 따라가면서 구했던 딱 한 가지가 뭐냐? 당신이 가진 그 영감의 값을 달라. 어, 이거는요, 굉장한 뭔가를 본 거죠. 이거는 굉장히 뭔가를, 그냥 그 단순히 그렇게 기도했단 말이 아니고 굉장히 뭔가를 본 거예요. 그게 여러분 복음 가진 사람이에요. 그게 기도의 사람이에요. 복음 가진 사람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 넘어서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대책을 세우고 염려를, 근심을 또 걱정을 해결하는 방법을 찾지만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당연하게 하기를 원하는 것을 내 현실에서 찾는 사람들. 당연한 걸 찾는 사람들. 그리고 꼭 필요한 것을 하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의 절대를 이루는 사람들. 이게 기도 속에서 보여야 됩니다. 그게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제 복음의 사람은 영적 상태가 회복되게 돼 있어요. 실제 복음의 사람은 이 영적인 사실을 확인하게 돼 있어요. 실제 복음의 사람은 이 영적인 힘이 뭔지를 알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육신적이고 세상적이고 내중심적인 모든 것들이 뭐로 바뀌느냐? 기도로 바뀌어요. 그래서 그 바뀐 기도가 확인이 돼요. 그러면 뭐가 체험되느냐? 하나님의 영에 민감해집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해집니다. 어떤 응답이 왔냐 안 왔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문제와 사건과 상황과 형편 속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찾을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게 영적 상태요. 그게 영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영적인 상태가 회복된 복음의 사람은 응답을 받는 게 아니라 응답이 보이고 응답이 찾아진다. 그러니 세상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거 내 손에 쥐어야 응답이지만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데 응답이 보여야 되고 뭐 뭔지 아시겠죠? 상황과 현실이 캄캄한데 거기서 빛이 보여야 되고, 그리고 문제로 보였는데 그게 답이 보여야 되고, 그 대표적 케이스가 바울 아닙니까? 감옥에 갔는데 그게 기회가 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많이 읽고 있는 천로역정의 그 뭡니까 작가 존 번연 같은 경우도 십육 년 동안 감옥에 있었는데 그게 천로역정을 만든 기회가 됐죠. 그러니까 이게 복음의 사람이에요. 그 복음의 사람은 문제가 오면 어떻게 해결할 거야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속에 하나님의 원하는 것을 찾고 당연, 필연, 절대의 축복을 회복하는 것이다. 그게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도가 된 사람은 뭐가 보입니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을 따라가죠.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게 세상 사람들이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학식이 있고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걸 따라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이길 수가 없다. 그 대표가 뭡니까? 초대교회입니다. 초대교회는 그렇게 가난한 것처럼 보이고 무능한 것처럼 보이고 진짜 아무것도 아닌 완전 쓰레기 취급을 받았는데 어떻게 그 사람들이 로마를 정복했어요? 세상이 모릅니다. 그리고 절대 흑암이 그 사람을 이길 수가 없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반드시 뭡니까? 이 복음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와 그 사랑과 그 축복을 깊이 체험하는 나만의 시간이 꼭 필요하다. 십자가의 사랑이 내게, 내 가슴에 딱 박혀야 돼요. 그리고 성령께서 그 은혜를 계속 회복시키는 축복 속에서요. 그래야 여러분 나를 사랑할 수 있고 세상을 사랑할 수 있고 영혼을 사랑할 수 있고 상처받고 또 뭡니까? 영적 문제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돕지? 이게 아니라 마음에 담을 수 있는 여유와 힘이 생깁니다. 뭘 하기 전에. 그러면 정말로 우리가 가진 이 축복을 가지고 뭘 하는 거냐? 그 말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이미 가진 게 있어요. 뭐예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다. 그러면 이 축복을 실제로 어떻게 누려야 된다. 어떻게 누립니까? 네, 어떻게 누립니까? 그게 내가 현장에 서밋으로 서는 거예요. 나를 하나님이 전도자로 보내셨구나. 이게 여러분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이 사실을 늘 확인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하나님이 나를 그 현장의 전도자로, 이 가정의 전도자로, 저 지역의 전도자로, 이 한 시대의 전도자로, 우리 교회에, 우리 교회 안에서도 지속적인 전도운동이 일어나야 됩니다. 뭔 말입니까? 언약 놓치거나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지속적으로 복음이 전달돼요. 그리고 기도의 비밀이 회복돼야 돼요. 그리고 그들이 다시 사명을 회복하고 현장의 전도자로 가야 돼요. 이게 전도입니다. 그러니까 내 가정에서도 전도운동이 일어나야 되고, 내 지역에서도 전도운동이 일어나야 되고, 내 현장에서도 전도운동이 일어나야 되고, 내 후대에게도 전달하는 것이 이게 전도거든요. 그래 여러분 이게요, 우리 그냥 일상을 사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일상을 사는 것 같지만 그 모든 게 뭐와 연결돼요? 전도와 연결돼요. 심지어 유 목사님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삼칠과 연결시키라. 내 업을 이삼칠과 연결시켜라. 그렇죠. 학업을 이삼칠과 연결시켜라. 산업을 이삼칠과 연결시켜라. 이게, 이게 뭔 말인지가 이해가 안 될 만큼 막혔다 이 말이에요. 엘리야가 그렇게 능력을 했는데 막혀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로뎀나무 아래로 끌고 가놓고요, 더 확실한 비전을 열어버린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 이것을 봤다면 실제로 내가 가진 이 복음 안에서 주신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사실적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이게 전도자거든요. 그렇다면 우리의 상태는 절대로 흑암에게 질 수 없는, 세상에, 세상에 질 수 없는 그런 응답 속에 있다. 그러면 살아납니다. 뭐가 살아납니까? 영적인 감각이 살아납니다. 이 살아난 이 영적 감각을 지속적으로 깊이, 그리고 뭡니까? 예, 사실적으로 체험하고 누리는 뭐가? 묵상, 집중, 이 비밀을 가지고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영적인 이 축복을 사실적으로 누릴 때 이게 굉장한 비밀이 되죠. 엘리사는 분명히 봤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알았습니다. 영감만 가지면 된다는 것. 그렇잖아요. 당신이 가진 영감의 갑절을 달라. 생각에 갇히지 마시고, 여러분 환경에 묶이지 마시고, 여러분의 체질에 닫혀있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적인 어마어마한 축복을 가지고 진짜 이 한 시대 전도자로, 시대를 살리는 전도자로, 내게 주신 당연한 것들을 가지고 필연적으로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귀한 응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보잘것없고 답이 없던 우리 인생에 그리스도를 통하여 해답 주시고 하나님의 것을 내 것으로 받을 수 있는 자격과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회복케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나를 넘어 하나님의 것을 볼 수 있도록, 내 생각을 넘어 하나님의 생각 속으로 들어가도록, 내 뜻을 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정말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린 전도자로, 하나님 실제 내게 주신 모든 어마어마한 이 영적인 축복을 내 것으로 사실적으로 받아 누릴 수 있는 영적인 힘과 영성과 영감이 회복되어져 현장의 전도자로 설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